오늘은 서변시장에 왔다. 네, 국밥집 두 곳을 비교하며 먹을 예정이다. 일단은 여기부터. 생소한 직원분 얼굴 보며 얼떨떨해하며 돼지국밥을 주문한다. 가격 팔천 원에 두부 제외 올 국내산. 기본상 도착하며 밥 뜨거우니 만지는 걸 조심하세요 라고 강조하신다. 처음 듣는 멘트라 신선해하며 밥 뚜껑 여니 김이 모락모락. 사진 찍고 김치 먹으려는데 국밥이 도착했다. 뚝배기 모양이 독특하게 반원형. 염도는 살짝 잡혔고 온도는 적당히 뜨겁다. 고기 부위는 항정, 혀, 볼살 등 살점 위주로 보인다. 첫 국물. 들깨 맛에 싱겁다. 새우젓 소금으로 간 딱 맞춘 후 다시 맛보면 묻어난 들깨맛과 머릿고기에서 풀린 꼬릿함이 서로 경쟁하는 느낌. 어떤 지점에서는 들깨가, 어떤 지점에서는 꼬릿함이 우세하는 걸 느끼며 고기를 먹는데, 고기 모양 특성상 숟가락보다 젓가락이 더 편했고 질감은 통실하며 부드러워 먹기 편했으며 고기 양은 뭔가 기억보다 많아진 느낌이다. 김치는 빳빳한 질감에 양념 적당해서 맛있었고 다대기는 고춧가루 매운맛이 튀는 걸 파악 후 식사 마무리한다. 직원분이 이제 좀 얼굴이 생소해가지고 물어보니까 이제 조카분이 이어가지고 영업한다고 하신다. 사람이 바뀌어서 그런지 예전에 항상 좀 너무 정량 아니면 정량보다 좀 아슬하다고 한 고기 양이 좀 상당히 많이 채워졌고, 기억이 미화된 건지 몰라도 점도나 농도 같은 건 예전 사장님이 약간 더 나았다? 그런 느낌이고, 저 같은 경우에는 들깨를 좋아하지 않는데 이 들깨를 적당히 먹을 수 있었고 요런 점은 괜찮은데, 어이씨 뭐고 뭐 들깨맛 좋아하는 사람들은 좀 괜찮게 먹을 수 있을 것 같다. 키워드만 메모하고 다음 국밥집을 향한다.
대명돼지국밥 일 회차, 삼 회차 모두 유니크한 국물 맛에 반한 곳. 주말이 아닌 평일에 이곳에 오긴 처음. 그래서인지 뭔가 좀 낯선 느낌이라 주변을 두리번거리는데 메뉴판에서 이유를 알게 된다. 아, 가격. 직원은 세 명 정도. 그 외에 크게 달라진 점은 없어 보인다. 약 오 분 후 국밥이 도착했다. 김치와 깍두기 둘 다 있는 걸 보며 움찔한다. 요즘은 둘 다 나오면 외려 불안하다. 뚝배기 크기는 뭔가 이전보다 커진 느낌이며 고기 양은 뚝배기를 가득 채웠으나 부위가 다소 애매하다. 염도는 살짝 잡혔고 온도는 팔십 도 초반으로 약간 뜨겁다. 첫 국물! 음... 새우젓과 소금으로 간 맞추지만 여전히 맛은 특징 없이 무던하다. 이후 고기를 먹는데 처음에는 벅벅살, 이후에는 껍데기, 비계, 돼지 기부위가 꽤나 느껴져. 덜어내며 나머지를 먹는다. 김치는 적당히 맛있었고 깍두기와 부추는 별로였다. 다대기 조합은 큰 변화 없음을 확인 후 식사 마무리한다.
가격이 오르면서 맛이 바뀐 케이스. 팔천 원과 구천 원 손님 수가 좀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은데 회전율에서 차이가 나고 그 회전율이 맛의 간격을 어떻게 보면 좁히고 어떻게 보면 늘리지 않았을까. 선택과 집중이 무엇보다 중요한 시기다.
다음을 기약하며 집으로 향한다.